음. 어, hi, 안녕, 약간 이런 느낌. 아니 아니.
나는 어제 어 개인적으로 음 요쪽이 좀 좋았어요.
네. 네.
요쪽.
아, 그쪽.
이, 이쪽 나쁘지 않아.
아,
여기 저희는 이 투시트 붙어 있거든요.
아, 스물두 번째랑 스물세 번째.
아니, 스물세 번째가 좋았어요.
아, 스물세 번째.
네.
저는 엠투가 좋아요.
엠 투.
A M 투 A.
아, 아, 그래. 근데 천러가 주인공이에요, 근데.
그렇죠.
네.
지금 너무 우리끼리만 얘기하고 있어.
근데 여러분, 저희가 오늘 무슨 노래 하는지 다 모르시잖아요, 그죠? 어떤 노래가 제일 기대돼요? 아, 그 노래.
Don't you?
아, 그거.
하늘을 나는 난 들었어.
아, 하나콩을 할지 안 할지 아직 모르긴 하지만 그래도 하게 된다면 한번 재밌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맞아요. 아, 근데 저기 뭐 저 하늘을 날고 있네 저기 저기는.
저 뭐야? 장식품.
저거 조명.
아, 조명이야 저거?
키면은 저 밑으로 불이 쫙 내려와요.
아, 유에프오 같은 거.
아, 그렇지. 그 밑에 쓰면 위로 전등 날라오고. 이제 사진 찍을게요.
아, 사진 찍을게요.